오늘은 다이소에 들렀는데 슬라이딩 box를 구입하려고 들렀어. 다른 곳에는 거의 하나에 10,000원 이상인데 다이소가 상대적으로 저렴하더라고. 슬라이딩 덮개 box를 앞부분에 먼저 끼워둔 후에 상단 덮개를 덮은 후에 씌우면 된다고 해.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렇게 투명하게 안을 볼 수 있는 수납함, 테이블 캐리어라고도 하는데 화장품 캐리어로 쓸 거고, 그리고 접시 선반을 구입할 거야. 하나에 1,000원씩이라서 싱크대 안쪽을 이걸로 정리를 해보려고 해. 요거는 조금 작은 사이즈의 접시들을 올려놓기에 편할 것 같고, 그리고 조금 큰 사이즈의 접시들은 접이식 주방 선반이라고 나오는 다리를 펴주면 되는 이렇게 또 두 개를 쌓아서도 쓸 수 있는 이러한 선반을 구입을 했어. 그 다음에 부수적으로 전부터 구입하고 싶었던 야채 세척 and 탈수기를 집어봤어. 그래서 샐러드 해먹을 때 물기가 없게 해먹을 거고, 그리고 요거는 마지막으로 집안을 장식할 때 쓰기 위해서 테이블 커버를 장만을 했어. 이거 역시 5,000원이라서 저렴한 가격이야. 여기까지 오늘 다이소 쇼핑을 마칠게. 다이소에서 항상 쇼핑할 때는 이것저것 사다 보면 금방 10,000원, 20,000원이 넘는 것 같아. 오늘도 즐거웠다. 그럼 이만 안녕.